욥이 당한 이 엄청난 고난과 환난의 소식을 접한 욥의 친구들은 사실 욥을 위로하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욥기 2장 11절에 나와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욥기서를 읽을수록 우리는 어느새 욥의 친구들에게서 자신들이 욥을 방문한 그 목적과 이유를 잊어버리고 욥의 고난의 이유를 추궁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욥의 친구들은 처음에는 좋은 마음, 선한 마음으로 욥을 찾아왔지만 어느새 자신들이 함께 슬픔을 져야 할 그 친구와 논쟁 아닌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욥기서에서 욥의 모습뿐만 아니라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이 땅에 있는 이 고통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하는지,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욥의 친구들을 통해 이 고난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전하시고자 하는 그런 참된 위로의 통로자로 사용될 수 있는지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친구들을 향한 욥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욥의 말을 함께 묵상하며 이 두 가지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 이 땅에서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고 어떻게 하는 것이 그들에게 참된 위로를 전하게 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첫 번째로 본문이 전달하고 있는 것은 참된 위로의 말은 어떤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안에 있는 여전히 주님을 향한 마음을 깨닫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욥이 이 친구들과의 대화에 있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본문 1절과 2절 말씀처럼 너희가 아는 것을 사실 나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오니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앞장인 욥기 12장 3절에서도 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나도 너희가 하는 말을 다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욥의 고난에 대처하는 이 욥의 친구들의 주장의 근본은 사실 조상들로부터 전해 내려온 전통적인 지혜에 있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이 조상의 지혜는 욥에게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욥도 그 당시 지혜자였기 때문입니다. 욥기 1장 5절을 보면 욥이 자신의 아들들이 가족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벌이고 그 잔치가 끝나고 나면 그들을 불러다가 그 수대로 일일이 번제를 드리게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욥기 1장 5절입니다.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자녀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리는 이 욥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세심하게 이 자녀들의 신앙을 돌보고 있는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멀리하는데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5절 하반부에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이 당시만 해도 이 욥의 신앙의 성격은 이 욥의 친구들과 큰 차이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녀들의 숫자대로 번제를 드리는 이 욥의 내면 안에는 혹시나 내 자녀들이 자신들도 모르게 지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까 하는 그런 근심스러운 마음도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욥은 더 이상 자신이 기존에 알고 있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섭리와는 전혀 다른 세상의 고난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욥의 친구들의 주장이나 지식으로는 전혀 설명되기 어려운 그런 영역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욥이 지금 온 마음으로 깨닫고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 3절 말씀과 같이 전능자와 직접 변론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욥이 이렇게 친구들과의 대화를 그만두고 전능자 하나님과 변론하기를 원하는 이유는 친구들과의 대화가 자신에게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이런 독설을 내뱉는데요. 4절과 5절입니다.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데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본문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욥에게 있어서 욥의 친구들은 병을 진단하지도 못하고 원인을 찾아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병을 고칠 수도 없는 돌팔이 의사나 다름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격언은 쓸데없는 잡담일 뿐이고 그들의 논쟁은 흙벽에 써놓은 답변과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의 친구들의 조언은 왜 이렇게 욥으로부터 처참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일까요? 본문 7절과 8절 말씀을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자네들이 악하게 말하는 게 하나님을 위해서인가? 자네들이 속 빈 말을 하는 게 그분을 위해서인가? 자네들이 그분의 편을 들겠다는 것인가? 자네들이 하나님을 위해 논쟁하겠다는 것인가? 욥은 지금 자신의 친구들이 말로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편을 들고 하나님을 위한답시고 지금 불의와 거짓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그들이 진짜 믿고 있는 것은 그들이 대대로 믿어왔던 전통이었고 이 전통에 따라 하나님을 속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욥 안에 있는 미묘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비록 욥이 하나님을 향해 탄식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동시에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양면 가치 ambivalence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대상에 대해 동시에 상충되는 서로 반대되는 반응, 신념 또는 감정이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욥의 친구들과 같이 타인의 이해할 수 없는 불행과 고난 앞에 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통과 아픔에 신음하고 있는 지체를, 나의 친구를 위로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위로자로 우리가 세워질 때, 서야 할 때, 혹시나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한 마음, 내 안에 알고 있는 지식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 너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은 이것 때문이야 라고 얘기해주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라는 묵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어느새 욥의 친구들처럼 이 어려움의 원인과 의미가 무엇인지 답을 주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그런 묵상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참된 위로자의 역할은 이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신 그 하나님, 참되고 온전한 그 위로자 되신 하나님께 우리 사랑하는 지체의 시선을 돌리도록 도와주고 하나님께 마음을 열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묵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에 허락해 주신 우리 사랑하는 이 한우리 공동체 교회 안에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참된 위로의 통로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운 현실 앞에서 하지만 지혜롭고 마음을 다한 위로를 통해 한 영혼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통해서 감히 경험할 수 있는 참된 위로와 참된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참된 위로자의 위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욥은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직접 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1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욥은 친구들을 향해 잠잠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말을 경청할 것을 요청합니다. 욥이 어떤 말을 하든 결국 그가 책임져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되든 욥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야 그의 삶과 영혼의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문제가 끝을 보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14절에서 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여러분, 내 살을 내 이로 물겠다라는 것은 주석가들은 이것이 당시 관용적으로 쓰였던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정확한 해석의 어려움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고통을 감내하기 위해 나의 살을 깨무는 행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하나님께 고하고자 하는 욥의 의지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욥은 피조물일 뿐인 욥이 어떻게 전능자 앞에 서고자 하는 이러한 무모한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하는 것 외에 욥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욥은 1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이 개역개정의 해석이 조금 난해하게 되어 있는데요. 번역이. 그런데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나를 죽이신다 해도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네. 그러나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밝힐 것이네. 주님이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뭔가 희망적인 분위기를 나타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비록 자신의 확신에 대한 대가로 욥 자신의 생명을 잃는다 해도 그는 하나님을 만나 뵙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주장을 말하고 싶을 정도로 지금 절박하고 절망스럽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인데요. 17절에서 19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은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그는 이제 마치 재판장 앞에서 자신의 진술을 모두 다한 피고인처럼 무죄를 확신하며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무죄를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누구이든 설령 그 상대방이 하나님일지라도 변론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욥의 대표적인 모습은 두려움 없는 태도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욥과 욥의 친구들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욥의 친구들 안에는 어떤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두려움은 무엇일까요? 자기들보다 더 의롭고 온전해 보였던 욥에게 이러한 재앙이 임했다면 자신들에게도 이런 재앙이 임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욥에게 죄가 있을 거야. 욥이 본인이 아직 깨닫지 못한 혹은 회개하지 못한 죄가 있을 거야. 그들은 이렇게 결론 내리길 원했고 이러한 결론에 욥을 추궁했다라는 것입니다. 욥과 욥의 친구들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을 만들고 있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 안에는 두려움이 있었고 욥 안에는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용기가 있었습니다. 욥은 현재 가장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해할 만한 지혜도 없었지만 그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을 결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우리의 앉고 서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고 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을 이미 주님이 알고 계시다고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내 안에 있는 번민과 고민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선하신 뜻을 따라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이 욥과 같이 담대하게 나아가는 용기와 담대한 믿음이 사랑하는 우리 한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마음과 심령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인생이 결국 하나님 손에 있음을 인정하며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믿음을 하나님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의 인생길에서 주님을 향한, 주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향한 그러한 믿음을 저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지체를 향한 주님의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 공동체를 통해, 지체를 통해 더 지혜롭고 아름답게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모두를 공동체로 부르신 그 목적과 이유가 이렇게 슬픔을 나누고 그 짐을 함께 지는 귀한 섬김과 위로에 있음을 기억하며 귀한 위로의 통로자로 하나님 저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에게 복된 하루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사역의 자리, 일터에서 하나님 오늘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참된 위로의 통로로 존귀하게 사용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